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삭하게 진짜 맛있는 겉절이 김치를 담가볼게요. 알배추는 한 개 준비하고 반 가르고 단단한 심지를 살짝 도려내 버려주세요. 줄기와 잎이 함께 들어가도록 약간 비스듬히 어슷 썰어줄게요. 넉넉한 찬물에 가볍게 씻어줄게요. 이제 물에 간수 뺀 천일염 넣고 두 번에 걸쳐 배추 사이사이에 소금물을 뿌려주세요. 그래야 골고루 맛있게 잘 절여지겠죠? 뚜껑 덮어 한 시간 절이고 중간에 삼십 분 있다가 소금물 끼얹고 뒤적여주세요. 한 시간 지났는데 날창하게 잘 절여졌죠. 이제 한 번 더 가볍게 씻고 채반에 받쳐 이십 분 물기 빼주세요. 세발나물은 두 번 갈아가며 씻고 체에 받쳐 물기 빼줄게요. 멸치액젓 이 티, 고춧가루 오 티, 매실청 일 티, 새우젓 일 티, 다진 마늘 일 점 오 티, 다진 생강 삼분의 이 작은 티 넣고 섞어주세요. 시간 있으면 십 분 불려주세요. 텁텁함도 없고 골고루 잘 섞인답니다. 파김치처럼 배추 한 줌씩 지어가며 양념 바르고 골고루 잘 묻도록 가볍게 뒤적여주세요. 세발나물 부순깨 넣고 뒤적이면 완성이랍니다. 자, 그럼 겉절이 김치 맛있게 드세요.